최초로 공개를 할게요. 이렇게 외부 라이브러리를 설치하시면 어디에 목록이 추가되냐면 제일 밑에 보시면 React의 제일 밑에 보시면 package 점 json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package 점 json 파일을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import 할 때 이거 package 점 json 파일이 예, 설치 목록들이 들어가는 예, 일종의 환경 설정 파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예, 이게 이제 React나 Vue의 환경 설정 파일입니다. 그래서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면 설치한 목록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기 요, 요 안에 설치한 목록이 금방 라우터 설치했죠. 그러면 라우터라고 설치한 목록이 들어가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복잡한데요. 어, 여러분들이 아실 거는 예, 핵심만 아시면 되죠. 여기 위에 거 다 밑에 것도 있고 많죠? 다 필요 없고요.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Dependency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Dependency 보이시나요? 제일 위에 dependency. 이게 어, 현재 라이브러리가 설치되어 있는 목록들입니다. 목록. 그 중에 보면 금방 설치한 React Router DOM 보이시나요? React Router DOM 있고 옆에 숫자가 있는데 이거는 버전, 예, 라이브러리의 버전이 숫자가 높아지면 최신 버전, 낮으면 옛날 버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금방 설치한 목록들, 예, 아까 계속 설치를 하시면 dependency 안에 계속 목록이 추가가 될 겁니다. 추가될 겁니다. 쭉쭉쭉쭉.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요 파일 같은 경우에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주석을 달아드리고 싶은데, 아, 다른 게, 다른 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말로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Dependency 안에 예, 라이브러리 목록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React Router DOM 있죠. 네, 항상 최신 버전이 설치돼요. 그냥 아까 그렇게 하시면 항상 기본적으로 최신 버전이 설치가 됩니다. 기본으로. 물론 이제 과거 버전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예, 과거 버전도 설치할 수 있는데 뭐 최신 버전 설치해도 상관없을 겁니다. 됐죠? 그래서 설치하고 나서 어, 설치 잘 됐나 보시려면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설치 제거하고 싶잖아요. 제거하고 싶으면 제거하고 싶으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예, 설치하는 방법이 아까 요거라 했죠. 어, 설치하는 방법이 I, I 해서 이렇게 라이브러리 명 적으면 설치하는 거고, 삭제하는 방법은 여기서 예, uninstall, install 이렇게 하시면 이 삭, 삭제입니다. un, uninstall 하시면 이게 요 모듈을 삭제하는 거예요. 삭제. 그래서 지금 시, 실행하시면 아마 실행해볼까? 실행해보죠. 실행하고 package 점 json 파일을 다시 한번 더블 클릭 해보시면 닫고요. 더블 클릭. 네, 보시면 어떻게 됐죠? 예, 목록에서 사라졌죠? 보시면 예, dependency 요 목록에서 금방 설치한 목록이 사라진 거 보이시죠? 사라진, 예. 이게 삭제입니다. 삭제. 아시겠죠? 예. 그럼 지금 설치해야 되니까 다시 설치하겠습니다. 다시 그래서 요거 설치, I 하시면 설치, uninstall 하면 삭제. 이렇게 해서 다시 닫았다가 다시 열어주, 새로 열어주시면, 네, 그러면 요 목록이 다시 들어왔을 겁니다. 그죠? 들어왔네요. 여기에 dependency, dependency, 안 보이네. 네, depen, dependency고요. Dependency고요. 안에 여기에 전부 설치되어 있는 예, 라이브러리 패키지들인데, 예, React Router도 금방 설치했죠. 다시 또 설치. 그죠? 설치 삭제 쉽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삭제하는 방법, 다른 방법도 있는데 뭐 그건 나중에 차차 하도록 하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어, 메뉴를 사용할 준비가 됐네요. 메뉴를 사용하시려면 일단 최초 어, app 점 제이에스보다 app 점 제이에스보다 윗단계 부모가 어, 사실은 존재하죠. 여기 보시면 파일이 어, 저, 제가 이제 app 점 제이에스 파일만 최상위 부모, 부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요거보다 더 윗단계가 있긴 있습니다. index 점 제이에스인데 잘 쓰지는 않는데 얘가 실질적으로 환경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어, 페이지는 얘가 담당을 하니까 실질적인 부모는 얘가 맞는데 그 윗단에서 이제 얘가 어, 환경을 먼저 잡아줍니다. React에 대한 환경을 JavaScript 파일로 환경을 잡아주는데 요게 요 안에 더블 index 점 제이에스 파일을 한번 네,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잠깐 설명을 드리죠. 얘가 index app 점 제이에스 파일은 많이 보셨고 부모 있죠? 부모 페이지 많이 보셨고 어, 요거 전에 React 환경을 잡아주는 예, JavaScript 파일이 있는데 index 점 제이에스 파일 요거 요거 잠깐 설명드릴게요. 요 안에다가 메뉴를 달기 위한 예, 설정이 좀 필요합니다. 환경 설정이 조금 필요한데 그거를 달아주고 가겠습니다. 네, 여기 뭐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데 간단히 설명드리면 react strict mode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지우셔도 됩니다. 이거 지우셔도 돼요. 요거 필요 없으면 지우, 지워도 되겠습니다. 여기, 여기 뭐냐면 검사를 더, 좀 더 철저하게 해주는 태그인데 React에서 예전에는 얘가 없었던 것 같은데 예, 최근 들어서 얘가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개발할 때, 예, 운영할 때 말고요. 개발할 때 검사를 좀 더, 예, 좀 더 많이 해주는 예, 모드가 있는데 모드, 그 모드가 요겁니다. React strict mode인데 제가 봤을 때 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울게요. 지우겠습니다. 근데 기본으로 항상 만들어줘요. 기본으로 만들어주고요. 만들어주고 여기서 금방 어, 메뉴를 달기 위해서 환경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뭐를 해주셔야 되냐면 일단은 예, 메뉴를 import를 해오겠습니다. Import를 해오고 그럼 아까 설치한 이름이 뭐였죠? React Router 돔이었죠? React Router DOM 이렇게 해놓고요. React Router DOM 해놓고요. 여기서 이름이 뭐냐면 browser 비알만 치면 나오네요. 여기 보시면 browser route라고 나오죠. 여기. 여기서 비알만 치면 예, 자동 완성이 될 겁니다. 여기서 비알 이렇게 하면 위에 browser route라고 뜨죠. 요거, 요거 클릭하시면 이게 요거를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요거를 사용해서 요 앱을, 예, 앱을 감싸줘야 됩니다. 예, 감싸줘야 메뉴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React, React 메뉴 사용을 위한 태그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import하고 그냥 못 쓰고 금방 설치한 외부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면 항상 여기 import를 해서 사용하셔야 돼요. 그냥 사용하는 게 아니고 외부 라이브, 라이브러리를 React Router 돔을 설치했죠? 그러면 요거를 얘 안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모듈들이 많은데, 어, 함수나 변수들도 많은데 그 중에서 React 메뉴를 사용하기 위한, 예, 기본, 예, 태그가 뭐냐면 browser route입니다. 요거를 저희가 앱인, 요게 뭐냐면 얘가 뭐냐면 얘의 정체가 뭐냐면 저희가 최상위 부모라고 하면서 항상 썼던 얘가 app 점, app 점 제이에스입니다. 아시겠죠? 여기 위에 보면 app, app 점 제이에스를 지금 import하고 있잖아요. 그죠? 요거를 요렇게 요 파일에서 import해서 사용하고 있죠? 그죠? 사용하고 있죠? 요겁니다. 여기 이제 요 파일은 React에 기본적으로 쉽게 말하면 환경을 잡아주는 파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요 안에다가 메뉴를 사용하기 위한 태그를 추가를 할게요. 요런 형태로 추가를 하시면 돼요. browser route 하고요. 요거를 저희는, 저희는 요 app 점 제이에스 파일이, 예, 페이지를 보여주는 파일이잖아요. 얘가 핵심이죠. 얘가. 그죠? 얘를 기준으로 이렇게 싸면 됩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browser 라이, route를 이렇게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를 이렇게 싸주시면 됩니다. 얘 여는 태그, 닫는 태그. 저희가 요거 항상 부모죠. 최상위 부모. 예. 요 파일을 이용해서 화면에다가, 예, 그림도 그리고 뭐 글자도 쓰고 했죠. 그래서 요거를 메뉴를 쓰시려면 요 태그를 이용해서 요렇게 싸주시면, 예, 메뉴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요렇게 사용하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요렇게 쓰시면. 나머지 뭐 이상한 것들이 많은데 뭐 지금은 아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얘기하면 머리 아프고요. 뭐 본질, 본질에서도 넘어가니까 지금 메뉴 사용하는 데만 초점을 맞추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브라우저 라우터, 네, 메뉴 사용을 위해서는 저희가 항상 썼던 app 점 제이에스 파일 있죠? 요거를 기준으로 이렇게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를 싸주셔야 된다. 싸주셔야 된다. 이해하셨죠? 이렇게 하고 융납을 할게요. 예, 그래서 사용법은, 예, 일단 기본 환경 설정 사용법은, 예, 요렇게 하시는 거죠. 예, 안에 밑에 보시면 앱이 있는데요. 앱 태그가 있는데, 예, 요렇게 하고 앱 요거 있죠? 요거에서, 네, 요렇게 싸주셔야 메뉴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싸주셔야 됩니다. 밑에 밑에 최상위 됐나요? 여기 이제 기본 환경 설정, 메뉴를 위한 기본 환경 설정 됐고요. 이제 메뉴를 진짜 이제 써봅시다. 이제 메뉴 달아봅시다. 환경 설정 됐고요. 됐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메뉴 환경 설정. 요거는 이제 index 점 제이에스입니다. 어, React 환경을 위한 기본 환경을 잡아주기 위한 파일이다. 보시면 됩니다. 됐고요. 그럼 app 점 제이에스로 가겠습니다. 이제 부모 제이에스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죠. 시간이 거의 다 돼가네요. 예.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일단 홈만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홈만, 홈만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여기가 이제, 어, 화면이고요. 얘가 이제 화면이죠. 여기 앱, 여기에 div 여기 화면입니다. 화면이고 자식 component도 있어요. 그러면 요렇게 나누겠습니다. 쭉 나눌게요. 이렇게 나눠가지고, 예. 요 위에는 예, 대메뉴, 대메뉴가 있고, 대메뉴가 있고, 밑에는 메뉴를 클릭, 메뉴를 클릭하면 보이는 화면. 이렇게 두 단계로 나누겠습니다. 위에 상단은, 상단이죠? 상단은 대메뉴를 놔두고, 예, 하단인가요? 하단은, 하단은 예, 메뉴를 클릭하면 보이는 화면으로 나눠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홈만, 홈만 해보도록 하죠. 홈.
홈은 어떤 걸 쓰냐면 링크라는 애를 씁니다. 링크 하시고요. 링크 하시고 to 여기에다가 저희 제이에스엑스 표현식 있죠? 표현식의 root. 보통 홈은 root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홈 이렇게 하시면 홈 메뉴가 생깁니다. 링크는 React에서의 링크는 요거하고 똑같습니다. 저희 에이치티엠엘 태그로 비교를 한다면 H, A의 href 있죠? A의 href 쓰는 거 있죠? 그죠? 링크 태그 요거랑 똑같습니다. React에서 링크를 쓰시면 화면에 나중에 화면에 보일 때 a href 태그로 태그로 자동 바뀜, 자동 바뀜. 향후에 자동이 바, 어, 바뀝니다. 아시겠죠? 링크라는 태그를 쓰시면 React에서 나중에 a href 태그로 자동으로 바꿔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예, 여기 이제 전체 화면 갱신이 아니고 부분 화면 갱신을 시켜줍니다. 갱신. a href 태그를 쓰시면 전체 화면 갱신이 되는데, 전체 화면이 갱신이 되는데 얘는 부분 화면 갱신이 돼서 성능이 떨어집니다. 링크로 쓰시면 좋습니다. 물론 href로 쓰셔도 되는데 얘는 이제 성능이 약간 떨어지죠. 그럼 여기 root 첫 페이지입니다. 첫 페이지, 아까 말씀드렸던 root 첫 페이지고, 요게 메뉴를 단 거고요. 얘를 딱 클릭하면 밑에서 하단에서 보이게 만들어야 되는데 요, 요거까지 할게요. 보이게 만드는 방법이 요런, 요런 형태로 사용합니다. route에, 아, 라우, route에, route에, route에 path 해가지고 여기서 root 이렇게 하고 element, element는 info 하고 여기서 component, 저희가 만든 component가 뭐였죠? 홈이라는 component가 있었죠? 얘하고 연결을 시켜줍니다. 요 뜻이 뭐냐면 이 경로는 이 경로를 클릭하면 여기 링크 있죠? 얘를 클릭하면 여기서 똑같은 경로를 찾아서 얘가 찾아서 요 홈에 있는 예, 페이지 있죠? 예, 자식 component를 실행을 시켜줍니다. 아시겠죠? 얘를 클릭하면 요거하고 똑같은 애를 찾아서 자식 component를 실행시켜줍니다. 저희 홈이라는 component 만들었잖아요. 그죠? 얘를 실행시켜줍니다. 그래서 예, 이때 얘를 클릭하면 얘가 실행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 다 됐죠? 예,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요걸 하시려면 링크와 routes와 route라는 태그를 위에 등록해 주셔야 되는데, 이 등록한다는 얘기가 뭐냐면 import를 해 주셔야 되는데, 사용하시려면 이런 식으로 아까처럼 똑같이 저희가 설치했던 React Router DOM 있죠? React Router DOM 이거 있죠? 예, 여기다가 금방 썼던 태그들 있죠? 썼던 태그들을 여기 안에다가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Route 세 개 썼죠? 이렇게 또 routes, route, 예, 세 개 이거 넣어 주셔야 사용 가능합니다. Import를 하셔야 돼요. Import. 그냥 못 쓰고요. Import 하셔야 돼요. 네, 이렇게 메뉴를 사용합니다. 상세하면은 예, 나중에 다음 시간에 실행하면서 보도록 하죠. 홈만 있다는 거죠. 이렇게 import해서 요거 설치 먼저 먼저 요걸 설치하고 이거 설치하고 태그 쓸 때는 요거 import하고 그 다음에 밑에서 사용하시면 되죠. 요거는 클릭하면 요, 예, 요 링크, 링크에 해당되는 홈페이지 component를 실행시켜줍니다. Home이라는 component를 실행시켜줍니다. 그냥 이건 예, 추가적으로 계속 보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예, 의미만 이해하시면 요거 예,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내드릴게요. 보내드리고 실행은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앱 점 제이에스 예. 첫 페이지 홈이죠. 첫 페이지를 예, 한번 보도록. 그래서 항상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건 항상 화면이 딱 뜨자마자 처음에 딱 뜨는 페이지입니다. 처음에 첫 페이지, 처음으로 뜨는 페이지. 네, 한 바퀴 돌고 질문 있으시면 질문 있으시면.